내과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과에서 제일 중요한 건 어쨌거나 진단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내과에서는. 근데 이 중에서도 면역매개 질환에 대한 진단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clinical diagnostic approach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임상 증상이 먼저 중요하겠죠. 임상 증상이 있어야지 뭔가 의심을 하게 될 거니까 보호자로부터 구체적인 병력을 먼저 청취를 해야 됩니다. 문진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후엔 신체 검사를 기본적으로 해요. 왜냐하면 간단히 검사할 수 있는 거 있으면 먼저 하면 좋잖아요. 예를 들면 고열에다 백혈구 증가가 되면 의심할 만한 종양, 뭐 leukemia나 lymphoma가 이런 식으로 기초적인 신체 검사로 유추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추려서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내는 게 좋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minimum하게 찾아낼 수 있는 게 뭐냐라고 하면은 minimal database 엠디비라고 불러주게 됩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게 이제 CBC, Complete Blood Cell Count, 그리고 혈청 생화학 검사, 그리고 요검사 이렇게 있겠습니다. 그래서 면역매개 질환 같은 경우에는 백혈구 증가증을 많이 그 동반을 하게 되는데 열이나 leukocytosis 같은 게 가장 흔한 경우에는 이거는 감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혈액 배양 같은 걸 해보면 좋겠죠. 그리고 요검사 같은 거 해보면 좋을 거고, 원인 불명의 열 진단 과정은 보통 면역매개 진단 과정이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열이 있는데 원인을 모른다 그러면 뭔가 보통은 면역매개 진단이랑 비슷한 경로로 추적해 나가게 됩니다. 이게 뭔지 모르니까 감염체가 있는 건지도 모르는 거고 에프유오라고 불러줘요. 이 원인 불명의 열이라고 하면. 그리고 이거는 당연히 종양이나 다른 파열 같은 거랑 감별을 해야겠죠. 장기 같은 게 파열되게 되면 그로 인해서 열이 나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열이랑 leukocytosis가 확인이 되면 제일 미니멀 데이터베이스로 확인해야 되는 게 감염성인지 배양 검사 같은 걸 rule out 해야 될 거고요. 이거 가장 흔하면서 가장 rule out이 쉬워요. 뭐 예를 들면 Babesia가 있다 없다 이런 걸로. 그리고 면역 매개 질환인지를 파악을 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종양인지 leukemia나 lymphoma 같은 거 이거는 영상으로 rule out 해야 됩니다. 이게 아니면은 에프유오라고 해가지고 뭔가 원인 불명의 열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연령대에 따른 검사 가이드인데 이거는 뭐 연령대에 따라서 진짜 말 그대로 제일 의심되는 게 다를 수 있다. 그래서 강아지면은 fecal testing 같은 걸 해봐라. 그리고 찐득이 매개 질병은 흔치 않다. 뭐 근데 조금 나이를 먹으면은 매년 찐득이 검사는 해라. 그리고 심장사상충은 어릴 때는 괜찮은데 young adult나 mature adult나 시니어, 그러니까 나이 든 노령견으로 가면 심장사상충 검사해라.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검사 항목들이 있는 거고, 이제 좀 중요한 게 그 고양이에서 티포 검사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일곱 살 넘어가면 무조건 해야 되는 검사입니다. 고양이 같은 경우에 티포 검사는 반드시 해야 된다 하는 거. 진드기 매개 질병 검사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Anemia나 tick vector, fever of unknown origin 이런 것들 방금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질병이나 감염 경로에 따라서 패널 항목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감염체를 다 조사할 필요는 없고 가성비 있게 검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감염성 질환은 결론적으로는 의심되는 요소들만 외부 실험실에 의뢰를 하면 되고 rule out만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모든 걸 진짜 다 하려고 하면 힘들어지겠죠. 그렇게 하지 말고 좀 의심되는 건 먼저 실험실에 맡겨가지고 검사를 해보자. 그래서 Babesia에 대해서만 진행한 검사가 있다. 예를 들면은 뭐 피씨알을 돌려본다 라는 그런 검사가 있을 수 있겠죠. 이거는 모든 tick vector disease에 대한 검사보다는 당연히 Babesia 특수적인 거니까 좀 더 저렴하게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게 가능하다라는 거. 뭐 예를 들면은 키트가 또 있어요. 그래서 Babesia canis antigen이라는 거가 있으면은 이거는 유럽이나 아프리카, 아시아에서 많이 흔한 거니까 이걸 검사를 해볼 수 있겠다는 거고요. 우리나라에서는 Babesia gibsoni가 흔하기 때문에 이걸 검사를 해보는 게 좋겠죠. 항체 검사는 노출된 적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잠복 감염이나 과거 병력을 포함해서. 항원 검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감염이 되어 있는 상태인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항체 검사랑 항원 검사의 차이도 알고 있어야 되고요. 항원 검사 같은 경우에는 감염 초기에는 위음성이 뜰 수가 있어요. 있는데 없는 걸로 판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SFTS S 같은 경우에는 살인 진드기예요. 이거 유명한데 이게 개에서는 사람만큼 치명적이진 않아요. 근데 한국에서만 검사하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급성 감염에 의해서는 빈혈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어떤 임상 증상이 있었을 때 아, 빈혈이 발생하면 바베시아 급성 감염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infection이 rule out 되고 나면, 감염성 질환이 rule out 되면 종양이나 염증에 의한 fever인지 leukocytosis인지 이런 걸 확인해야 돼요. 이전 결과를 바탕으로 추가 검사를 뭘 해야 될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 거고, 이걸로 영상 진단, 암 같은 경우에 영상 진단이 좋으니까 에프엔에이나 뇨 추가 검사가 필요하겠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뭘 채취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는 뭔가 장기의 특이적인 부분을 채취를 해야겠죠. 예를 들면 뇌척수라 그러면 씨에스에프를 뽑아야 될 거고, 이건 당연히 바늘 갖다가 척수에다가 푹 꽂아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구체 신염 같은 거는 이제 urine protein excretion이나 아니면 biopsy, 신장에다가 needle 넣어가지고 하는 거죠. 이런 거 하는 거고, 결국에 이거는 다 chronic inflammatory, 그러니까 만성 염증인지 아니면 종양이 있는지 이런 걸 파악하기 위해서 이런 검사를 하게 되는 거고, 종양 rule out 이후에 염증이 파악되면은 염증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생겼는지를 추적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해요. 이게 면역 질환에 의한 염증인지 아니면 진짜 감염이 있는데 못 발견한 건지 이런 것들을 다시 찾으러 가야 되겠죠. 그래서 면역 질환을 확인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어떤 면역 질환을 언급을 할지 먼저 봅시다. Regenerative anemia라고 하면은 재생성 빈혈이에요. 얘는 Coombs test라고 해가지고 direct antiglobulin test를 합니다. 디에이티라고 불러주는 테스트예요. Direct antiglobulin이라서. 그러면 antiglobulin antibody를 넣어서 적혈구 응집이 일어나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양성인 경우에는 IMHA, 그러니까 immune mediated hemorrhagic anemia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발성 관절염 같은 경우에는 rheumatoid factor를 검사를 하게 돼요. 류머티스 관절염 들어보셨죠? 그리고 immune panel이라고 해서 여러 biomarker가 묶여있는 패키지 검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불필요한 검사가 섞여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면역매개 질환들은 굉장히 양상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걸 묶어서 한 번에 뭐가 있는지를 다 쭈루루룩 검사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좀 비효율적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거를 안 할 수도 있겠죠. 비싸니까. 비싸고 해석도 되게 힘들고 위양성이랑 위음성도 많아요. 왜냐하면 특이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필요한 것만 골라서 검사하는 게 좀 좋을 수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에이엔에이나 씨알에프나 myasthenia gravis나 뭐 다른 면역매개 질환이 있는데 빈혈이 없는 경우에는 Coombs test가 굳이 필요 없겠죠. 면역 질환 검사의 문제점 같은 경우에는 일부 검사들을 제외하고는 검사가 되게 비쌉니다. 결과가 불확실해요. 해당 결과가 있으면은 이걸 확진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뭐 양성 떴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 면역매개 질환이냐라고 하기가 되게 어렵다는 거예요. 현실적인 진단으로 감염성 아니네, 종양 아니네 이렇게 되면 면역매개 질환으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되게 흔하다고 합니다. Slide agglutination test라고 하는데 이건 자가 응집이 일어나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이건 제일 간단한 거고, 그리고 글로불린이 적혈구 표면의 전하를 줄여서 적혈구 간 척력을 감소시키는 원리를 이용을 하는 거예요. 얘가 agglutination test라고 하는 결국 응집 확인하는 거고, 이게 글로불린 때문에 적혈구가 붙냐 이걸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적혈구 염주라고 해가지고 rouleaux라고 하는 걸 만들게 돼요. 응고랑 구분을 할 필요가 있는데, 응고는 섬유소 망에 알비씨랑 더블유비씨랑 혈소판이 다 같이 떡져 있는 모양이에요. 응집은 적혈구끼리만 딱 그 도넛 동글뱅이 모양들끼리만 붙어있는 느낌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rouleaux를 형성한 게 조금 더 따닥따닥 붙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깔끔하게 붙어있는 모양이 납니다. 포장되어 있는 젤리 아시죠? 그런 모양으로 생겼는데 굳이 보여주자면 이런 모양으로 생긴 게 rouleaux입니다. 이런 모양이 rouleaux고요. 그리고 요게 지금 그건 거예요. Agglutination. 그래서 이게 추워서 agglutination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구분하기 위해서 삼십칠 도에 가까운 온도에서 체크를 하는 게 베스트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결국에 일 차성 아이엠에이치에이랑 아니면 다른 질병이 있어서 아이엠에이치가 그 후발적으로 일어난 거랑 그걸 구분하지 못한다고 해요. 그래서 아이엠에이치는 면역체계가 어떤 원인에 의해서 뒤바뀌면서 적혈구를 이물로 인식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적혈구에 항체가 결합해서 용혈을 일으키거나 응집되는 경우에는 적혈구의 응집을 확인하는 것이 에스에이티입니다. 근데 primary IMHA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냥 일어난 거예요. 그냥. 이게 일 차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건 특발성이고 유전성 원인에 의한 그런 아이엠에이치에이인데 그게 아니라 secondary하게 나타난 경우에는 뭔가 감염이나 종양 같은 다른 factor가 있어서 이것 때문에 일어난 거거든요. 이 경우에는 구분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일 차랑 이 차랑. 그래서 SAT, 아까 얘기했지만 slide agglutination test라고 했죠. 그러니까 적혈구의 응집을 확인하는 거고 이 에스에이티의 양성 평가 시 주의해야 될 점, rouleaux랑 구분하는 거, 그러니까 염주랑 구분하는 거, 그리고 cold agglutination, 그러니까 추워서 생기는 응집인지 아닌지. 그래서 이걸 추위 때문에 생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삼십칠 도에서 세팅을 해놓고 하는 게 제일 베스트라 그랬죠. 그리고 Coombs test로 가봅시다. Coombs test는 조금 비싸고 좀 복잡하고 기준도 애매하고 대체가 좀 가능해져서 요즘은 잘 안 쓴다고 하고요. 알비씨에 결합된 항체나 보체를 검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EDTA anticoagulated blood를 쓰고요. 그러니까 이디티에이로 응고를 막은 걸 쓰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cold agglutination을 방지해줘야 될 필요가 있고요. 시약 같은 경우에는 토끼나 염소 항체를 씁니다. 그래서 원래 붙어있는 애들이 구분해주기 위해서 세척 과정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어떻게 생겨 먹은 거냐라고 하면은 Coombs test는 agglutination을 똑같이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근데 디에이티랑 SAT, 아까 그냥 적혈구 응집 확인하는 거 있잖아요. SAT 얘랑 DAT, 얘는 direct direct antiglobulin test잖아요. 얘는 항체 직접 붙는 거거든요. 모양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항체에 직접 붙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당연히 다르죠, 이거는 상황이. 그래서 IMH 같은 경우는 아이지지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이지엠에 의한 아이엠에이치에이는 시약 없이도 자가 응집이 이루어지니까 굳이 Coombs test 안 해도 잘 보인다라는 거. 그래서 아이지지에 의한 응집을 확인하기 위해서 Coombs test를 하는 거고 시약을 뿌려야지만 보인다, 이거는. 그래서 washing을 해서 적혈구가 다 떨어진 상태에서 검사를 진행하는 게 정확하고요. Washing으로 적혈구가 안 떨어지면 이거 검사가 불가능하겠죠. 왜냐면 안 떨어져 있으면 이게 응집이 일어나서 저렇게 된 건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그죠? 특정 항체나 보체 하나만 인식 가능하고요. 그리고 항체 항원의 농도가 지나치게 높으면 prozone effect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항체가 너무 다 둘러싸 버리면 오히려 응집이 안 돼요. 항체에 의해서 둘러싸여가지고 다 둥둥 따로 떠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Coombs test 같은 경우에는 키트가 되게 명확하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게 읽기가 되게 어렵대요. 그래서 조금 양성 음성 기준이 좀 다르고 키트로 나오면은 조금 명확하게 나와 있긴 한데 이게 키트 나오기 전에는 외래 검사밖에 안 됐대요. 그래서 시간은 오래 걸리고 비쌌어서 효율이 낮아졌는데 키트는 좀 낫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임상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동물병원 찾아가서 물어보시는 게 좋고요. 대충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Coombs test 같은 경우에는 검사에 오류를 일으킬 수 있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 그래서 위양성이 언제 뜰 수 있냐? 그러니까 없는데 있다고 언제 표시하냐? 이 만성 염증 있을 때 그렇게 표시할 수 있고, 그리고 contam 났을 때도 그렇게 될 수 있고요. 아니면 centrifuge를 너무 많이 돌려가지고 원심분리 잘못됐을 때도 그럴 수 있고, 아니면 샘플 quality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응집이 지 마음대로 되어 있었다 라고 하면 그럴 수도 있겠죠. 아니면은 뭔가 패혈성 그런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응집이 일어났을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antiplatelet antibody 검사라는 게 있습니다. 얘는 ITP 진단 시 필요한 검사고요. 아이티피라는 거는 thrombocytopenia라고 해가지고 혈소판 감소증을 얘기를 해요. 면역 매개 혈소판 감소증이고 다른 것들을 다 배제해야 확진이 가능해요. 그래서 아이엠티랑 아이티피랑 같은 거니까 알아두면 좋습니다. Immune mediated thrombocytopenia랑 immune mediated 아이티피랑 같은 거다. 아이엠에이치랑 아이엠티랑 detection을 하긴 하지만 primary, secondary 구분을 안 합니다. 그래서 피씨알이 필요하다라는 거. 이 검사 자체로는 primary와 secondary를 구분할 수 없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ITP 검사에서 음성이 나온다는 건 ITP 웬만하면 아니라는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아이엠티는 primary와 secondary를 포함하는 개념이고 이게 굳이 구분할 실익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secondary는 포함되지 않는 걸로 얘기를 하긴 하는데 아이티피에서는 아이엠티는 primary와 secondary 포함하고 아이티피랑 아이엠티를 섞어 쓰긴 하지만 아무튼 간에 이게 섞어 쓰지만 뭔가 엄밀히 따지자면 아이티피는 secondary를 배제한 개념이다라는 거. 그래서 flow cytometry라고 해가지고 세포 이렇게 하나씩 흘려보내면서 하는 검사 있잖아요. 여기서는 primary랑 secondary 아이엠티를 구분할 수 없고요. 근데 대부분은 primary이긴 하다고 하니까요. Antiplatelet antibody가 있으면, 양성이면 확신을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있으면은 당연히 양성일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는 않대요. 음성이면 대부분 음성이 맞다고 합니다. Antiplatelet antibody가 없으면 음성 맞구나라고 안심해도 된다. 없으면 안심해도 된다 정도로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antinuclear antibody test, ANA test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건 정확하게 뭔가 판단할 수 있는 검사는 아니고요. 여기 이상이 있다고 했을 때 면역 매개성의 질병이 있을 수 있겠다는 의심을 좀 더 강하게 하는 정도로만 생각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면역 매개 질환인지 모르고 그냥 핵 형태 어느 정도 유추는 가능하다. 그래서 음성이라고 해서 SLE, 루푸스라고 하는 질병인데 이게 없다고 얘기할 수는 없고요. 양성이라고 에스엘이가 있다고 확신할 수도 없습니다. 진짜 애매한 테스트예요. 그래서 에스엘이를 판단하는 근거 중에 하나로 그러니까 이게 있으면은 좀 봐봐, 꼬름하잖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고, 한국말로 하면 항체 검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핵의 항체 형태에 따라서 질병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근데 ANA 검사 음성이라고 에스엘이가 아니라고 확신할 수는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면역매개 질환은 확신이 어렵고 rule out하는 방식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검사가 고가인에 비해서 특이도나 민감도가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십에서 이십 는 Bartonella vinsonii 그리고 Ehrlichia canis, Leishmaniasis infantum 이렇게 있는 질환들이 있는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는 이런 감염 질환이랑 동반되는 경우에요. 항체 역가는 일 대 이십오에서 일 대 만 이천팔백까지 측정하네요. 무슨 카메라 같은데 이거는. 그렇다라는 거 실험 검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ANA 테스트 음성이라고 확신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있는데 안 떴을 수도 있다. 그냥 단순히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는 거고, 정확한 기준은 없어요. 그래서 위양성이랑 위음성이 되게 많습니다. 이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약물 투여, 기생충, 전신 피부염, 노령 등등에서 낮은 역가지만 검출이 될 수 있어요. 익숙하지 않은 검사는 확실할 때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합니다. 다음은 루푸스인데요. 루푸스도 검사를 해야겠죠. 당연히. 이거 되게 아프다면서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할 수 없는 검사라고 하네요. 우리나라가 소동물이 나름 발전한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가 봐요. 아무튼 간에 어, SLE 같은 경우에는 되게 specific한 테스트예요. 에스엘이에 대해서 이게 근데 이게 뭔가 임상적으로 많이 쓰이진 않는 테스트라고 하고요. 여기 LE cell을 발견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특이도는 높은데 민감도가 ANA 테스트보다 뒤떨어집니다. ANA 테스트는 아까 핵 감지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핵 항체. 자, 근데 어쨌거나 세포가 손상되는 물질을 기준으로 확인을 하는 거고요. 드물게 이게 생체 내에서 LE cell이라는 게 발견이 되면 SLE 확률이 높다라는 거. 근데 이 cell이 어떻게 생겼냐면 대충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생겼으면 이거 LE cell이라고 생각해주면 된다. 이렇게 이상한 세포가 발견이 되면 이거는 루푸스가 있구나라고 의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발견이 되면은 확률이 되게 높은 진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있으면 웬만하면 에스엘이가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LE cell 테스트에 대해서 우리가 좀 정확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스테로이드를 중단하고 했어야 돼요. 왜냐하면 스테로이드에 이게 되게 민감하거든요. 스테로이드가 있으면은 이 잘못된 결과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게 삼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의 개가 루푸스가 있는 개들 중에서 삼십에서 구십 정도는 이걸 띄운다고 하니까요. 신뢰도가 조금 애매한 것 같긴 한데요. 근데 어쨌거나 이게 면역이나 아니면은 신생물이 있을 때도 좀 활성화가 될 수 있는 그런 cell이어가지고요. 이게 좀 애매하다고 해요. 근데 이게 뭐 생체 내에서 발견이 많이 된다면서, 발견되면 루푸스를 의심하기 좋다면서 이게 뭔가 루푸스가 있는 애들 중에서도 이걸 갖고 있는 애들이 적다라는 건 어쨌거나 이게 있는 애들이 이게 있는 애들은 루푸스일 수 있겠지만 루푸스라고 해서 이걸 갖고 있는 게 아닌가 봐요. 그래서 뭔가 파악하기 어렵겠네요. 그러니까 이 세포가 없는데 루푸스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게 되게 어렵겠네요. 자, rheumatoid factor, 이거 관절염이겠죠. 네, 이거 진단할 때 RF 검사를 합니다. Rheumatoid factor란 뜻이고요. 아이엠피에이의 부식성 정도가 일반적인 아이엠피에이보다 더 심할 때 검사 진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IMPA 같은 경우는 뭔 뜻이냐면 Immune Mediated Polyarthritis, 그러니까 면역 매개성 관절염을 의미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FC 포션에 직접 결합해가지고 잡아내는 방식으로 검사를 하게 돼요. 그래서 rheumatoid factor라는 게 있잖아요. Immune complex죠, 이게. 그러니까 immune complex에 immune complex가 만들어져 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붙여주는 거예요, 항체를. 그래가지고 FC region에 붙게 되면은 우리가 아, 이게 있구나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거는 단독 검사로는 쓰지 않아요. 그래서 확정 진단이 아니고 확진을 위한 검사 항목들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그래서 이게 검출이 그 안 됐다고 해서 이게 rule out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Rose Waaler test라고 해가지고 얘는 알에프를 재는 검사예요. 냉동 보관하지 말고요. 냉장 보관해서 검사를 할 거라고 명시되어 있네요. 되게, 되게 중요한 것 같으니까 알아둡시다. 그리고 C-reactive protein이라고 해가지고 씨알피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거 보체 단백질이잖아요. 자, 보체 단백질이랑 결합하고 이거는 항체 반응이랑 되게 유사하게 나타나요. 면역매개성 질환이랑 연관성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 이거 생각보다 오래된 검사는 아니고요. 십 년 정도밖에 안 됐다고 합니다. 굉장히 민감하고 다른 요소들의 영향을 많이 안 받아서 자주 사용돼요. 이거 염증 관련해서 민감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리고 비특이적인 되게 급성 염증 수치예요. 그래서 개에서 나타나면 보통 CRP 검사를 많이 합니다. 개에서 CRP 검사하면 이 개가 지금 염증이 심하구나 아니구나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데 쓴다는 거. 이건 염증 종류나 위치랑 상관없이 수치가 증가하게 돼요. 염증 있는 경우에는. 염증 이외의 요소에는 반응을 거의 안 한다고 알려져 있고요. 면역매개 질환을 특정할 수 없고 감염성인지 면역매개일지 모를 때 그냥 이거를 이용을 하면 일단 뭐 염증이 있긴 한데 뭔지 모르겠다 식으로 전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그 순간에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볼 수 있느냐. Primary 아이엠에이치냐 아니면은 뭐 아이엠피에이냐 이런 걸 파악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primary IMHA 같은 경우에는 점막을 육안으로 확인해서 이제 hemorrhagic anemia가 있는지를 보려면 HCT, PCV 등 수치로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적혈구를 볼 수도 있고요. 그럼 얘는 CRP 모니터링을 잘 안 해도 돼요. 그냥 뭔가 염증이라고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아, primary 아이엠에이치에이가 있으면 그냥 다른 직접적으로 볼 수 있는 항목들이 많잖아요. 적혈구가 떨어지는지 그대로인지 확인하면 되니까. 치료가 잘 되는 개체는 씨알피가 다시 잘 떨어진다고 합니다. 왜냐면 이게 결국에는 몸에서 만성적인 면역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 거니까 그게 해결이 됐을 땐 당연히 염증 수치가 좀 떨어지게 되겠죠. 근데 예후 예측을 하는데 쓰지는 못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IMPA 같은 경우에는 이거 씨알피를 어떻게 쓰느냐? 자, 아이엠피에이에서는 primary 아이엠에이치에이랑은 다르게 씨알피를 객관적인 수치로 모니터링에 쓸 수 있다라고 합니다. 와, 대박이죠. 자, 그래서 IMPA 환자의 스테로이드 처치 시 상태가 좀 금방 좋아지는 편인데 여기서 CRP 수치 떨어지는 거 확인해가지고 아, 치료 잘 되고 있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나 봐요. 첫 일, 이 주 씨알피가 육 개월째 예후에 대해서 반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엠에이치에이는 CRP 수치가 치료에 상관관계가 있지만 빈혈 수치로 설명을 하는 게 더 좋다라는 거. 그리고 아이엠피에이는 씨알피가 되게 직관적이고 제일 좋은 방법이다라는 거. 아이엠에이치에서는 그닥 좋은 게 아닐 수 있지만 아이엠피에이에서는 좋다. 씨알피에서는 어떤 질병에 걸렸는지를 설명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로 심각한지 치료되고 있는지를 설명하기에는 되게 좋다. 자, 그리고 제일 직관적인 거죠. IHC 검사가 있습니다. 얘는 조직 형광 염색이죠. immunohistochemistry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immunofluorescence도 있는데 결국엔 둘 다 조직 떼가지고 거기다가 항체 붙여서 형광 봐서 실제 눈으로 아, 이 뭐가 있구나를 파악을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요. 이거는 완전 무식한 방법이잖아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조직에다 항체 붙여가지고 현미경으로 본다 이런 거니까. 그래서 이건 조직 절제해서 면역 염색해서 항체 확인하는 거고요. immune complex 관련된 질환, 그래서 사구체 신염이나 피부 질환 같은 걸로 의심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것들이죠. 여기서 뭔가 소견이 발견되면 아, 이게 뭔가 문제가 있구나, 이 조직에서 문제가 있구나 파악할 수 있는 거고, 사구체 신염이나 골수 CLE 같은 경우에는 biopsy에서 IHC 때려야지 아, 이게 진짜 면역 매개성 질환 이 호 장기 있구나라는 거를 특정 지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Autoimmune panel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우리나라에는 없나 봐요. 그래서 필요한 검사가 다 환자마다 다를 수가 있잖아요. 검사 루트를 짜는 게 내과 수의사의 가장 중요한 역할인데 뭐 이게 패널이라고 하면 뭘 포함하느냐? CBC, platelet count, Coombs test, ANA, RF 이런 거 검사를 통합적으로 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내과 수의사가 여기서 individual test, 그러니까 각각 테스트를 뽑아내 가지고 하는 게 좀 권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다 해봤자 좀 비효율적일 수 있잖아요. 좀 의심이 더 가는 게 있고 덜 가는 게 있을 텐데, 그죠?